여기 남대문 시장 갈치골목 옆에 이렇게 시장통이 있는데요. 야채를 파는 시장. 근데 여기에 아주 조그맣게 빙수를 파는 곳이 있어요. 눈꽃 빙수, 팥빙수, 인절미 빙수, 녹차 빙수, 망고 빙수 이렇게 있거든요. 금액이 어 요즘에 빙수값이 엄청 비싸잖아요. 근데 여기는 금액이 굉장히 착한데 어, 양도 그렇게 아주 적진 않아요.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
국세청에 가시면 사실증명이라고 소득이 없다는 걸 증명하는 게 있어요.
빙수 오천 원, 인절미 빙수, 녹차 빙수.
네. 세무서, 세무서. 네네네.
네. 어, 음, 장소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
네네.
굉장히 작은,
아, 선생님 시간 계실 때 전화 만나뵙고
작은 곳인데, 네, 아주 있는데, 저희 건가요?
정비사 네네.
아니에요. <laughs> 아, 우리 게 나왔구나.
네네.
음.
감사합니다. 네. 네.
아, 우리 게 나왔구나. 나 안 나온 줄 알았어, 우리 거. 그래가지고. 그래서 찍고 있었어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맛을 보시지요. 망고 빙수.
음. 먹어봐.
음.
음.
맛있어?
음.
응.
눈꽃 빙수네?
응.
망고 왜 안 먹어?
망고랑 같이 먹는 거야. 음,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오천 원의 행복이에요.
어디 가서 커피 마시는 것보다 이게 낫다.
그치?
오천 원 가지고 커피 두 잔 하면 육천 원이 넘잖아.
음. 근데 저거 뭐지? 인절미 빙수도 먹고 싶다. 근데 두 개 먹기엔 너무 양이 많아.
음. 나도 이제 인절미 빙수 먹어.
음.